저기요.
네.
제 날개위에 앉으셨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일부러 그런 게 아닙니다. 방석이 뜨뜻하네요.
제 옷이에요.
아, 저, 아, 죄송합니다.
옷 구겨지는 거 싫어하는데.
금방 펴지겠는데요, 뭐.
그쪽이 다려주실 거예요?
안 그렇게 생기셔가지고 되게 빡빡하게 구시네요.
제가 뭘 어떻게 생겼는데요?
네, 눈, 코, 입이 다 이렇게 빡빡하게 생기셨어요.
매력 있지 않나요?
네?
저기요! 아, 뭐, 본 것도 한두 번도 안 되는 것 같구만. 생긴 얼굴 가지고 뭐라 하실 것까진 없잖아요.
아니, 빡빡하게 생긴 걸 빡빡하다 그러지 그럼 뭐라 그럽니까?
그쪽은 뭐 널널하게 생긴 줄 아세요? 만만치 않거든요.
저, 아, 저 이거 보세요. 그, 아, 그러니까 그만합시다. 아, 당신이랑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.
어, 어 그래요. 그만해요. 저도 안 맞는다고 생각하던 참이었어요.
예, 저, 예, 저, 저도 원래 펭귄을 싫어해요.
아, 참.
예, 예.
어, 저도 싫어요.
아, 나 이럴 줄 알았다. 천생연분이다. 천생연분. 자, 천생이와 연분을 위하여 건배. 내가 부를 노래
아, 왜 춤을 추고 그래요?
참이에요.
이별가는 아니야. 내 눈 점점 멀고 내 귀 점점 닫혀 빈 가슴으로 부를 뿐이야.
어머나. 자, 저 먼저 가볼게요.
나 혼자서 부를 노래가 아니야. 어제 같은 새벽 다시 돌아올 때 흔들어 깨운 사랑 노래인 거야.
우린 너무 그저 사는 일에 익숙해지고.
아! 함께 불렀던 그 노래는 기억조차 없구나. 내가 떠나온 그대의 황무지 가슴에 돋아나는 세상 보지 못함을 목 놓아 부를 거야. 끝이 없는 노래 떠난 마음들이 돌아올 때까지 그대를 위해 노래 부를 거야. 신랑 차정학과 신부 펭수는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양파가 대파 되도록 알콩달콩 매콩 되도록 잘 먹고 잘 살지어다.
예.
신랑 신랑.
우린 너무 그저 사는 일에 익숙해지고.
신부 신부.
함께 불렀던 그 노래는 기억조차 없구나. 허, 야, 허, 야, 허, 야.
펭수야!
아, 왜요? 아우, 야.
내가 떠나온 그대의 황무지 가슴에 또 다른 세상 보지 못함을 알게 될 거야. 끝이 없는 노래 내가 버린 나는 모두 맞고 다시 불러야 할 사랑 노래인 것을 다시 불러야 할 사랑 노래인 것을.